안녕하세요. 오늘은 예 클래시 로얄 투 예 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요, 자 오늘은 좀 더 색다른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일단 뭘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일단 어, 올 전설대 한번 가볼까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이런 예 이런 육각형 모양 같은 게 전설 카드라고 했습니다. 자, 이 전설을 다 활용해서, 아, 이 덱 말고요. 이 덱에서 전설을 다 활용해서 한번 가볼게요. 전설이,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전설 다 모여있죠? 자, 이게 전설을 다 갖고 가면 됩니다. 전설이 얼마나 강력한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다 가져가면요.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떡하지? 너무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자, 이번 전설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투 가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대방은 상대방 팀에 일단 이제 전투 지금 들어왔고요. 메가나이트 일단, 아, 잠깐만요. 도둑을 좀만 막을게요. 프린세스가 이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살렸습니다. 응. 아, 아깝습니다. 자, 일단 나무꾼을 막을게요. 아, 공세, 나무꾼이 공세가 굉장히 빨라요. 네, 클래시를 여러분들 하도 많이 해서 뭐, 알겠지, 알게, 아시겠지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자, 도둑 또 치죠? 아, 까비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저 클래시에 저 못한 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크리에이터, 자, 일단요, 어쨌든 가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집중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레이스 아끼는 갑니다. 아, 왜 거기 다닙니까, 우리 팀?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망했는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네요. 메가나이트를 빼야겠네요. 갑니다. 가자. 갑시다. 메가나이트 무덤 들어갑니다. 아. 자, 이것도 인두로 막으면 되죠? 아, 아, 인두 너무, 너무 좋아요, 인두가. 이거 힘이 사기카드예요. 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일단 엘버브로 조금만 막고, 이게 통화거든요? 마법카드입니다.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여러분들도 전설 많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딱 여덟 개 있습니다. 별로 없는데, 근데 이 정도면 많이 있는 편인가요? 아, 이거 졌네요, 진짜. 진 것 같습니다. 그, 끝까지 한번 최선을 그래도 다해볼게요. 설마? 이기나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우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와. 간발의 차이로 이기네요. 자, 이번에도 한번 칭찬을 잡아볼까요? 일단은 지원 좀 해줄게요. 그리고 지원하면 원래 안 되는데 그냥 저는 지원해줍니다. 일단 저는 뭐를 지원할까요? 지원으로 해둘까요? 저는 요새 기사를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일단 기사를 좀 주고요. 지금 네, 그리고 이번 자 이번 또 이 덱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덱인데요. 바로 이 덱은 약간 소환에 의해서 약간 좀 그래요. 다음에 자 이거 이기고 나면은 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살짝. 아, 이거 어쩌죠? 이거부터 할게요. 해고병살 이거 맞고요.
자, 일단, 일단 어그로 좀 끌어주고, 맞대로 바꿔서 연습, 연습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리 팀 좋아요. 아! 와, 마우스가 좋아요, 이게. 마우스, 이게, 마우스가 참 좋은 이유가, 스플래시가 굉장히 좀 좋기 때문이에요. 아! 아, 이거 진짜. 아, 저, 호감이 많이 때리네요. 자, 이거는 뭐 대포로 막으면 됩니다. 아이스 스피드 세력들 다 올려주고요. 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맞았는데 어쩌죠? 이거는 뭐 얼음골렘을 끌고요, 어그로. 아, 이거는 어쩌죠? 이거는 일단 이렇게 감전으로 써줄게요. 아, 이거 어쩌? 오, 마법에서 많이 때렸어요. 얼음골렘으로 융화 놓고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감전 쓰죠? 아, 우리 편 뭐 하나요? 일단 이거 하더라도 달려야죠. 오, 한 대 때리나요? 이렇게 한 대 때렸고요. 오케이! 아, 이거 계속, 계속 프리에서 이거 개꿀팁이죠? 와, 이거 대포 그리고 또 살았어요, 이 와중에. 이거는 뭐, 흔들림으로 여기 때려서, 아! 아, 제가 성체력을 못 봤네요. 아, 어쩌죠. 저거 아까 다 나온 거, 어쩌죠? 아유, 죄송. 자, 이번에는 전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냥 전투입니다. 조금만 방심만 하면 안 돼요, 이번에. 일단 청구는 짤짤이 넣어줄게요. 이번엔 상점, 아, 용광로.
이거는 이거는 감자 딱 쓸게요. 오, 감자 뭐합니까? 일단 이건 팔에 돌릴게요. 이거는 아, 좀, 좀 못 막았는데. 이렇게 가져봐야죠. 뭐 나오는지 봅시다. 어, 이거 안 막네요? 용광을 막 쓰겠다. 아, 이거 좀 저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저희, 저가 조금, 아, 근데 제가 조금 그래도 불리한 상황이에요. 왜냐면 제가 지금 용광로를 처리를 못하기 때문에. 대포 또 깔아야 됩니다. 아, 이게 계속 저쪽으로 나오네요. 대포 또 깔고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청고블린으로 어그로 끊으면 될 것 같고, 이번에 나오는 파이어 스틱이 좀 작아 보여질 것 같긴 한데, 오케이, 됐고요. 이제 어, 청고블린으로 때리고 막고, 이거는 또, 이건 또 이렇게 어그로 끌면 되죠. 이렇게 어그로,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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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절대 질 수는 없어요. 와, 이거 상대방이 지금 보니까 힐 파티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았다. 힐 더 맞으면 안 돼! 끝났네요. 아, 그래, 최선을 다합시다. 경기는 항상 보다 최선을 다하면 진다. 무슨 소리야? 최선을 다하면 안 진다. 졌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어쩌죠? 여러분들, 어쩔까요, 이거? 아, 너를 정했다. 너를 정했다! 가자, 골렘. 여러분들, 골렘의 위력 갑니다. 골렘은, 여러분들 골렘 다 아실 거예요. 모르는 사람, 모르는 여러분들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골렘 맷집이 되게 좋습니다. 대신에, 대신에, 예. 공격할 수는 없어요. 다른 유닛들은 대신에 고, 성공합니다. 일단 또 뭐 넣을까요? 매미를 넣죠. 매미 넣고, 그 다음에 베드가 어딨죠? 베드. 베드 여기 있군요. 베드 넣고요. 이건 골렘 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니언도 넣을게요. 그냥 어차피 뭐 인터, 인퍼노 타워 어그로 끌기 위해서는 미니언이 제일 최고입니다. 짱짱맨이에요. 또 그럼 또 뭐 할까요? 복제? 복제할까요? 그냥 분노하죠. 가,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정제, 손배가 괜찮네요. 예, 왜 분노가 좀 아쉬운데. 뭐, 요거는 일단, 예, 이거 뭐, 요거는, 분노 바퀴 되겠네요, 이러면. 이건 뭐, 오버로 막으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정제소 짓고요, 하나. 아, 이거는, 응! 아, 마법사 진짜. 빠세. 와, 완전 큰데, 이거 타격? 이거, 정제도까지 잡히고, 음, 상, 성도 하나 날라가고, 어쩌죠, 이거? 와, 로자 공격력 진짜 대박입니다, 로자 공격. 로자가 공격력 육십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대신에 뭐, 어, 그, 사정거리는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버프로 크게 인정합니다. 그냥 공격 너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뭐, 사정거리가 아무리 엄청나게 상승했다고 해도, 제 개인적인 생각엔 조금 더 버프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오! 분노! 같기도 합니다. 음, 뭐, 찻, 찻, 공격 쓰고요. 아, 막으면, 아, 이거 페카네, 이거. 페카 골렘인데, 이러면, 이거 또, 뭐, 활성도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엄마야, 이게 설마? 와, 이게 없다고? 나이스 저거. 아, 진짜. 와, 이거 우리가 굉장히 불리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직 초보라서. 여러분들 좀 알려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거는 골렘은 피로 쓰면 너무 아파서 방어해야 됩니다. 이건 분노로 분노 쓰죠. 분노? 오케이. 역시 분노 이거. 이거는 아, 이거 바바리안한테 농락당하네요. 한번 빠상. 아, 아, 졌습니다. 오늘은 약간 좀 안 되는 날 같아요. 제 마지막 판입니다, 이번에. 마지막 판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판밖에 깔끔하게 한번 쓰리크랑 가봅시다. 아, 손패 또 거지같이 나왔어. 항상 클래시로얄은 손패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아, 뭐합니까, 우리 배. 아, 뭐, 뭐합니까까지는 아닌데. 생각해보면 이거 파워볼 좀 망한데요, 이거. 어? 분노 삼총사 갑시다. 아. 네, 이럴 줄 알았다. 아, 진짜 메가나이트 겁나 사기예요. 아, 뭐야. 이쪽으로 들어온 거 아니네, 이거. 아이씨. 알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벌써 불리해진데. 아, 안 되거든요? 아, 뭘까요? 골렘을? 아, 얼음 또 이거, 얼음 마법사 두 개 있어가지고 쓰긴 안 되겠고. 아, 어쩌나요, 이거. 아, 나 진짜. 아, 인정. 가져왔습니다, 이제. 빠졌죠? 응, 갑니다. 음. 음. 갑시다. 분노 쓰고, 한 번 더 분노 쓰고. 잡히거든요, 이거? 안 잡히네요. 망했고요. 아, 그래도. 근데 이거, 역전할 수 있으려나요? 엄청나게 불가능한데, 이거. 음, 어디서 좀 빠졌네요. 그럽시다. 와, 얼음마법사 진짜 잘하네요. 어차피 안 되니까 그냥 마법사잖아요. 그냥 건너갑시다. 아, 이거.
빵, 오케이. 빵, 빵, 빵. 그냥 쓰리코랑 높이지가 이러면 그냥. 맘팜, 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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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레. 갑시다, 갑시다. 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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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빠. 안 돼! 오케이. 자, 놓고요. 아, 여러분들, 오늘은 약간 게임이 안 따라주는 날 같네요. 아, 아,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 클래시로 오늘은 잘 안, 안 되는 날 같네요. 다음에, 저, 이번, 다음에는, 예, 다음, 어, 예, 갑자기 열렸네요. 자, 다음에는, 진짜 제가 실력을 발휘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